9월 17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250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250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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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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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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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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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들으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46장, 246장, 찬송가 246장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가나안 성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52주 송구암송 말씀 36주차 예레미야서 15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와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아멘. 이 시간은 새성전 건축을 위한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 성전 건축의 비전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매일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께서 새 성전을 통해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착공부터 준공까지 하나님의 눈과 발이 공사 현장을 지켜주시어 안전사고와 민원이 없게 하시며 좋은 날씨를 허락하여 주셔서 공사가 예정대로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공사와 감리사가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게 하시어 설계한 대로 계획된 기간 안에 공사를 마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기쁨으로 드리는 예물을 통해 건축에 필요한 재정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셔서 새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세우셨음을 고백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성전 건축을 통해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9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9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738면 전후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9장 1절에서 9절에서 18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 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욕하였사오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자비와 우리의 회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서 9장 9절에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깊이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죄를 회개하며 기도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과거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자신들의 반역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어떻게 회개해야 하는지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함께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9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들의 조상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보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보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사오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고난을 모른 척하지 않으셨고 그들의 외침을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그들의 삶 속에 분명하게 드러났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고통과 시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기치 않는 어려움이 우리를 닥쳐올 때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닐까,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고 계시는 것이 맞는가 의심을 품게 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아신다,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고난을 돌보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당한 고통은 우리의 영적 여정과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의 억압과 죄의 힘 앞에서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가르시고 구원의 길을 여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분의 때에 맞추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비록 지금 당장의 상황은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다음으로 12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광야에서 방황할 때 구름 기둥으로 낮에는 길을 인도하셨고 불 기둥으로 밤에는 그들의 길을 밝혀 주셨습니다. 또한 그들이 목마를 때 반석에서 물을 내셨고 그들이 배고플 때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아주 힘들고 험난한 장소였습니다. 그곳에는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쉽게 찾을 수 없었고 방향을 잃기도 쉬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이 길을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채워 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셨고 그들이 배고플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고 목마를 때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어떻게 채우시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종종 우리는 광야와 같은 시기를 걷습니다. 아니, 어쩌면 우리의 인생 전체가 광야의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방향을 잃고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물질적인 그리고 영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않아서 목마르고 배고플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경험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단지 생존을 위한 필요만 채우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필요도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하늘의 만나, 즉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영혼을 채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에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굶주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의 영혼은 만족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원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단순히 육신의 필요를 채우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충만한 삶을 살도록 원하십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채워주십니다. 마지막으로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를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도 교만하게 행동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그들을 인도하셨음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을 신으로 섬기기까지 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한 가장 큰 죄 중에 하나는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잊어버렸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바쁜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잃고 자신만의 계획과 욕심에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루 중에 꼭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교만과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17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나님은 그들의 반역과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범죄했을 때에도 여전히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 9장 말씀을 통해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어려움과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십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삶의 광야를 지나갈 때에도 하나님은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며 우리의 영혼까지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셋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회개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자비로우시며 우리가 그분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겸손하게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다짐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인자하신 분이시기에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할 때마다 우리를 기꺼이 받아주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기억하며 그분 앞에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때때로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는 하나도 된 것이 없지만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불순종으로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한 삶을 살아갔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회개하는 심령 가운데 회복의 영을 부어주시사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또 우리 인천중앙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서, 특별히 성전 건축을 위하여서, 또 오늘 받으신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 붙잡고 주여 한번 붙잡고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